네, 안녕하세요. 필카라반의 하병필입니다. 오늘 소식해드릴 매물은 18년식 펜트 비앙코 495 SFE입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와보겠습니다. 이제 측면부 이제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거실 쪽에서 바라볼 수 있는 창문이 있고요. 바로 그 밑에는 무버 키를 꼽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220을 외부에서 꼽을 수 있는 잭이 있고요. 그리고 12V 잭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18년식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창문 형태가 예전하고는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전면으로 이제 썬팅으로 되어 있어갖고 아주 깨끗하게 이쁘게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쪽으로 가보시면은 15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205mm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청수 주입구 이쪽에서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차주분이 옵션을 많이 하셨네요. 이제 외부 샤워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측면 트렁크 부분 수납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납장 부분이 엄청나게 넓은데요. 요 바로 위에는 이제 메인 침대가 있는 부분이고, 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85리터 청수 탱크가 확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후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오시면은 맨 위쪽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옆에는 이제 대구 YG에서 22번째로 출고된 차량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크롬으로 이제 도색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손잡이로 이제 수동으로 밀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전면 수납장으로 왔는데요. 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가정용 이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가스 10kg짜리 두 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실내 부분으로 들어왔는데요. 이제 맨 처음 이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것이 이렇게 삼면창으로 보이는 이제 창이 측면에 두 개, 그리고 전면에 크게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 위쪽에는 상부 수납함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펜트는 이렇게 가구가 튼튼하다 그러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열어 보시면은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이제 소리가 다릅니다. 그만큼 가구가 튼튼하다는 걸 펜트에서 자랑하고 있겠죠. 그리고 이제 주방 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주방 쪽에는 이렇게 출입문 바로 들어가자마자 왼쪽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출입문은 그 위쪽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세면대와 상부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수납장 오토 클로징으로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주방 바로 옆으로 오시면은 이제 큰 이제 대용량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옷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옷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이제 큰 옷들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그 바로 밑에도 이제 또 수납장이 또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또 수납장. 그리고 또 바로 옆으로 오시면은 이제 메인 침대 쪽이 있는데 이제 어른 두 명이 누워도 되는데 제가 한번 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게 키가 이제 2m가 조금 안 되는데 이렇게 팔을 뻗어도 이렇게 넓을 수 있는 넓은 그런 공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침대 머리맡에 보면은 이제 12V짜리를 이제 꼽을 수 있고 220을 꼽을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지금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침대 쪽에 측면에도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창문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 바로 뒤쪽도 이렇게 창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 수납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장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을 가기 전에 맨 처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작은 세면대와 이렇게 거울, 그리고 하부에는 이제 또 수납장들이 이렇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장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화장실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샤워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변기, 대포드 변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펜트 같은 경우에는 이쪽 바닥이 이쪽 면이 이렇게 방수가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혹시나 모르니까는 이제 샤워 커튼을 치셔 가지고 그리고 샤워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인치 삼성 TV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위에는 이렇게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캐리어, 이제 가정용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일러가 콤비 4, E, E가 들어갔다는 이유는 이제 가스와 전기가 같이 겸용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겠습니다.
자, 18년식 펜트 495를 만나봤는데요. 이제 차주분께서 이제 출고하신 지 4개월밖에 안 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컨디션이 엄청나게 좋으시니까는 여러분들 많이 전화 주십시오. 그럼 필카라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필카라반입니다.